많은 분들의 바람과는 달리 저는 인수인계도 없이 십이월 말부로 잘렸습니다. 그 아줌마는 시말서를 쓰고 간당간당해졌고요. 애들 학비가 어쩌고 저쩌고 하며 비굴하게 빌긴 하던데 분위기상 그 아줌마도 조만간 나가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잘렸는데 남이 어찌 될지 알고 싶지도 알아낼 힘도 안 났었지만 인사과와 직원들이 그 아줌마를 대하는 게 냉기가 흐르고 싸늘했습니다. 저는 새해 첫날부터 갈 곳이 없으니 허전하네요. 그 사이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. 사실 당시 때리지 않고 말로만 했다면 상황이 저한테 유리했을 텐데 한 대 때리고 불리해진 데다 같이 막말까지 해서 완전히 눈밖에 나게 되었습니다. 댓글에 써주신 말씀대로 급발진해서 좋을 게 없더라고요. 그런데 뒤에 알고 보니 그 아줌마가 저만 때린 게 아니라 제가 입사하기 전 약자인 다른 여직원의 뒤통수를 때리다 제가 출근하고부터 표적이 바뀐 거였습니다. 그 직원이 가만히 있어서 저도 가만히 있을 줄 알고 때린 거라 한 것 같은데 어이가 없는 건 항상 여직원만 때리고 남자 직원들은 오냐오냐 하며 예뻐했다는 겁니다. 그 아줌마가 여직원은 무시하는데 나이 어린 남자 직원들은 좋아하고 무서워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그동안 상습적인 직장 내 폭력이 있었다는 말도 했었는데 이 아줌마는 네가 덜 떨어졌으니까 미워한 거다. 네가 잘했으면 내가 그랬겠냐 하고 뻔뻔하게 말하더군요. 그때 제가 순간적으로 또 빡쳐서 부장님 앞에서 아줌마, 여기 직장인데 노망나서 헛소리 하시는 거 자제하세요. 나이 들었으면 나이값을 하세요. 나이 육십 먹고 애도 아니고 무슨 망언이세요? 딱 이렇게 말했다가 또 개싸움이 났습니다. 정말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을 판타스틱하게 보냈던 것 같네요. 어차피 잘린 거 한마디도 안 지고 동네 애들 싸움 마냥 저도 막말을 했었고 그 덕분인지 개싸움 뒤에 윗분들도 그 아줌마를 보는 시선이 싸늘해졌습니다. 이게 묻어난 저한테도 감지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아줌마랑 인사과에서 조사가 나왔을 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안 참고 다 신고한다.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에 예전 젊은이들은 좀 때리고 무시해도 내내 했었다는 말을 하는 걸 보니 아마 옛날부터 그래온 습관인 것 같았습니다. 아무튼 이후에도 제가 마냥 약자인 줄 알고 자꾸 엿먹이는 말을 해대기에 어차피 잘리는 게 확정되어 있는 상태라 미친 듯이 눈을 까디짚고 따졌습니다. 그랬더니 그 뒤부터는 겁먹은 듯 더는 안 건드리더라고요.
그 난리를 겪어도 제가 조금만 수그러들고 의기소침해져 보이면 몇 번이나 들쑤시는데 이것 때문인지 제가 나오기 직전에는 다른 직원분들이 그 아줌마한테 냉랭하게 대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. 사실 그 아줌마가 쉰 살인데 제가 빡쳐서 놀리느라 육십 대라고 한 거였고 실제로는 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. 부장 면담이 끝나고도 그 아줌마가 저를 괴롭힐 때마다 할머니, 왜 그러세요? 이런 식으로 비꼬았더니 남자 직원들도 빵 터져서 웃어대는데 남자 직원들이 웃으니 되게 민망해하면서도 무서워하더군요. 여직원들이 말릴 땐 들은 척도 안 하고 자기 뜻대로 하더니. 그러고 보니 남자를 괴롭히는 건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네요. 사실 한동안은 내가 급발진만 안 했으면 계속 회사에 다니는 건데 하는 후회가 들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글을 쓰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건 계속 그 회사에 다녔다면 우울증 약을 처방받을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돈을 얼마 받든 사람이 사람 대우하는 곳에 가야 하지 않겠나. 대한민국 땅에 그런 직장이 몇 개 없다는 걸 아는데 머리를 때리고도 오히려 나한테 예민하다고 하는 곳에 다녀서 뭐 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도 안 말리고 그냥 보기만 하는데 뒤에서 말은 오지랖에 많은 회사였거든요. 그냥 시원하게 때리고 개싸움하고 면박을 있는 대로 주고 왔으니 그나마 속이 시원한 거지 반격도 못하고 찔끔찔끔 참고 있었으면 속이 다 문드러졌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잘린 마당에 그 아줌마가 어떻게 된 건지 소식을 알 길이 없고 그 회사 직원들하고는 연락하기도 싫어서 묻지도 않았습니다. 여튼 이렇게 됐네요. 그리고 지난 글에 댓글을 봤더니 저랑 비슷한 걸 겪은 분들이 있던데 깽판을 치거나 신고하세요. 그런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게 신고, 공노나 반격이거든요. 지들이 잘못한 걸 알고 있으면서 사람이 만만하니 그런 짓을 하는 건데 공격적으로 나오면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. 그러니 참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의 댓글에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아마 뒤통수 한 대 안 치고 나왔으면 더 억울했을 겁니다. 새해에는 힘내시고 그런 강단으로 살면 앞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예요. 오히려 잘된 일이라 생각하세요. 그런 상황에서 님이 잘렸다면 그 회사에 다녀봤자 올해 안에 다른 일로 속이 터졌을 겁니다. 힘내시고 더 좋은 데로 가세요. 화이팅입니다.
두 번째, 그 직장 사람들 진짜 이상하네요. 타깃이 바뀐 거면 그 아줌마가 그렇게 행동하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었을 건데 자기만 아니면 된다 이건가? 직장이 통째로 이상합니다. 그딴 직장 잘 나왔어요. 상식적인 곳에 다니세요. 세 번째, 오래 지속된 이상한 폭력에 저항한 사람이 없었다니 놀랍고도 씁쓸하네요. 퇴사했으니 이제 털어버리세요. 마음 가라앉히시고 복 많이 받고 꼭 좋은 곳에 취직하세요. 네 번째, 백 번 잘했습니다. 그 아줌마 머리를 안 쳤으면 회사는 안 잘렸겠지만 그런 회사 계속 다녀서 뭐하나요? 올해 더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. 저는 늘 참는 사람이라 감히 반격하지 못했었는데 님이 하신 걸 보고 정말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. 씩씩하게 살아줘서 고맙습니다. 다섯 번째, 새해부터 좋지 않은 소식이네요. 악에 대응했을 뿐인데 선의의 피해자가 되어버렸으니 그 회사 여직원들은 님을 미친년 취급할 게 아니라 고마워했어야 합니다. 그 여자도 부디 잘리기를 하늘에 기도하겠습니다. 올 한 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. 여섯 번째, 그런 거지 같은 회사에서 붙잡는 게 더 무서운 일이에요. 머리 때리는 걸 보고도 방관한 회사 직원들도 소름 끼치고요. 그런 곳이 아니어도 사람 같은 직원들이 있는 회사들 많아요. 일도 아쉬워하지 말고 힘내세요. 일곱 번째, 그 회사가 어딘가요? 회사에 투서 넣고 싶네요. 그 여자 안 자르면 니들 회사 나쁜 일로 인터넷에 박제될 거라고. 잘리더라도 권리는 다 챙기고 나왔겠죠. 꼭 좋은 곳에 취직하길 바라겠습니다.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